추성훈은 한 방송에서 아내인 야노시호가 본인은 잽도 안 되게 잘 번다고 말해 화제를 모았는데요. 야노시호는 한국에선 친근한 이미지이지만 일본에서는 상당히 유명한 탑급 모델입니다. 그녀는 고등학교 때부터 모델 활동을 시작해 항공사, 화장품 통신사 등 브랜드 광고들을 두루 섭렵하면서 그야말로 정상급 모델로 오랜 기간 활약해왔죠. 최근 추성훈은 자신의 유튜브에서 지금 살고 있는 집도 야노시호가 마련했고 집에서 자신의 물건은 거의 없지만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고 너스레를 떨기도 했는데요. 이때 공개된 도쿄 하라주쿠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는 51평 규모로 약 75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외에도 야노시호는 하와이에도 집을 소유하고 있는데 그 집의 가치가 무려 138억의 고가로 알려져 있죠. 때문에 전문가들은 야노시호의 재산은 200억 이상은 가볍게 뛰어넘을 것으로 예상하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실제 팬들과 소통하는 SNS를 보면 그녀는 유명 인플루언서임에도 밝고 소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무엇보다도 50에 가까운 나이에도 불구 꾸준한 관리로 탄탄한 몸매를 유지하는 성실함이 그녀의 인기와 성공 요인이 아닌가 싶습니다.